권력에 눈이 멀어 추잡함의 끝을 달리고 있는 이낙연이 김문수와 손을 잡아버렸네.
더불어민주당은 한 사람의 사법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 괴물 독재 국가로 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.
괴물 독재 국가 출현을 막는 데는 김문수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
이래놓고 어 뭐 명절이나 이럴 때 문재인 대통령 어떻게 찾아가려고 그래요?
네.
그러니까 이낙연 아유 진짜.
그
공동정부랑 뭐 뭘 하겠다는 거예요?
그 뭐, 뭐 총리하고 싶겠죠.
이낙연 총리?
한 번 더 하시려나? 그건 모르겠는데 애초에 이분도 정치 자체라든가 공적 영역 일을 하셔는 안 되는 분이랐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신 거예요.
이낙연.
아 그냥 출세주의자였다.
그때 진짜 인기 많았었는데.
그때도 저는 싫어했습니다.
아 그래요?
아니 근데 이분이 이러는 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무슨 자, 자신의 정치적인 뭐 이득을 얻겠다라는 거보다는 증오심이에요.
네. 감정?
증오심.
증오심이죠.
아, 이재명 후보에 대한 증오심.
나는 열등감이라고 보는데.
이재명에 대한 질투에 정신을 놔버린 이낙연의 추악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.